오. <laughs> 어구, 어구,
이거 이거야.
어구, 어구, 어구.
이거 음, 이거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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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할매, 이거 봐라.
응,
이거 봐라. 내가 사진 가져왔다.
에헤,
에헤, 이거 봐라. 누구야, 이거?
그건 내 언제 찍었노?
이거 누구?
그것도 내고, 아이고, 글쎄요.
나중에 이거 저 올라가서 심심할 때 봐.
네가 찍었네.
어, 가졌지. 할매 심심할까 봐.
아이고, 그거 보면 또 죽겠다.
어, 맞지?
아이고야,
이거, 이거 봐봐요. 이거 언제야?
그거도 내고.
이거 누군데?
내가
언젠데, 옛날이가.
여러분
옛날에?
응.
어, 이때는 언제야?
에이, 이것도 여러분이다.
맞나? 어허.
예.
어이구, 나중에 봐 알겠지?
아이고,
누나
음,
사진 보는 게 좋은 것 같다. 어?
잘 찍었네. 잘 찍었네.
아, 맞나?
그리고
은서.
아이고야, 야,
은선데 할머니 뭐해?
아무리만 날라온다 이래.
진짜 몸은 어때요?
몸은 뭐 괜찮다.
오늘은 괜찮네. 오늘 웬일로 괜찮아.
그래,
맨날 아프다 아프다 하지만.
그래, 뭐, 뭐, 오늘은 뭐, 별로 아프다.
다행이다, 할머니.
그래.
할머니 보고 싶어 죽겠어.
나도 니 보고 싶어 죽겠어.
진짜.
응.
언제 보러 갈고 또.
니 시간이 끌어.
보러 갈까? 할머니 먹고 싶은 것도 없어?
그 시간이 끌어라 보러 온나.
진짜.
그래.
음, 음, 할머니랑 놀러 가고 싶어.
좋지.
<laughs> 좋지?
<laughs> 응.
할머니 은서가 준 거 봤어?
아이?
은서가 저번에 어, 노란 사진첩 하나 줬잖아.
응.
아직 있어?
아이?
그 주황색 있잖아.
그래.
주황색 책 같은 거 줬잖아.
응.
그거 있어?
그런 거가.
저, 책, 책 같은, 사진, 사진 붙여져 있는 거 있드나?
어.
보고 있나?
모르잖아.
모르나?
정신 어떻게.
그거 안 올려져 있나? 없나?
이것도 놀려보고 저것도 놀려보고 막, 막 이런다.
저번에 책, 책 준 거 없나? 책 준 거, 책.
아이?
사진 있는 거, 엄마랑 할매 사진 이래 붙어져 있는 거.
그, 그래도 몰라.
모르겠나?
응.
옆에 뭐 사진 채, 사진첩 없어? 사진첩.
바보 다 됐다, 이제.
어떡하노? 바보 다 됐대.
<laughs>
아이고. 알아.
어야, 야, 댄스야.
에이. 응?
언젠가 한번 보자.
<laughs> 뭐, 곧 볼 건데 또.
언젠가 한번 보자.
알았어, 할머니. 늘 건강해.
아, 안 바쁘고 달라가 바쁘면 못 본다. 예.
알았어요.
응.
음,
음, 에너지 건강하고 잘해네.
음, 잘할게요.
<laughs> 이거 알았대요.
어. <laughs> 알았어요.
아야야.
할머니 점심 먹고 해요.
너야.
알았어요. 또 전화할게요.
그래.
음,
그래, 언젠가 한번 못 보지.
알았대.
너야. <laughs>